저희는 오늘 강원도에 태교 여행을 하러 갑니다. 사실 말이 태교 여행이지 그냥 남편이랑 놀러 가는 건데, 사실 이 시국에 여행을 가는 게 맞는가 고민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지금 안 가면 더 못 갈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 이제 만삭되면 더 이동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짧게 1박 2일로 자차를 이용해서 마스크 잘 끼고 사람이 많지 않은 곳으로 해서 강원도를 다녀올까 합니다. 네. 그래서 여행 가서 사진 찍을 때 쓰려고 이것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덕평휴게소고 화장실도 들리고 잠깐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 와, 날씨 진짜 좋다. 어제 새벽에 비 왔는데 오늘 비 안 와서 완전 다행이다. 그지?
맞아.
아니, 여행이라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멀리 나오는 것만으로도 기분 전환이 되는 게
기분 전환이 되지.
한 3시간 걸렸나? 아, 3시간 오는 동안 화장실 때문에 휴게소를 3번이나 들리고 드디어 주문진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그쵸?
네.
최대계에 왔습니다. 우와. 우와. 원래 밑반찬에 회랑 이런 거 나왔는데 저희가 날 것은 빼고 달라 그랬어요. 회 대신 가리비 구이를 해주셨어요. 너무 맛있다.
지만 혼자 많이 먹으면 그만이야.
개내음.
엄마가 보면 기절하겠다. 엄마가 좋아하는 거. 손에 묻는 걸 각오하고 먹어야지. 오. 여기 잘려져 있다. 두두. 맛있어. 달달해, 그지? 아, 여기다 소주 한 잔 때리면 딱인데 어쩔 수 없고. 행복해. 이런 게 행복이지. 행복이 별거냐. 행복이 별거냐. 게딱지 비빔밥.
깨끗하네. 다른 데보다 깨끗해서 좋아.
응. 밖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빨리 차로 들어왔습니다. 최대게 되게 맛있고 친절하네요. 1kg에 7만 원이었어, 그지? 상차림비가 15,000원. 원래 상차림비 받고 막 회랑 물회랑 이것저것 나오는데 저희가 날거를 다 빼달라고 했더니 별로 먹을 게 없긴 했어요. 그래서 회 대신에 가리비 치즈 구이도 해주셨고 맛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안목해변 쪽으로 가서 커피 거리가 있는 쪽으로 갈 겁니다. 와, 오픈카다, 오픈카.
햇빛이 너무 뜨거워.
오픈카, 와, 하늘 봐. 와, 뚜껑 열고 달리는 거 처음인데?
바다당. 단추밖에 없어?
응.
아이, 저리 가. 내 앞에 서 있지 마. 야! 그림자 생기게 하지 말라고. 움직이지 마. 젖었어.
<laughs> 차갑겠다.
아, 아니 다행이야. 발만 젖었어. 엉덩이 안 젖어서 다행이다. 아이씨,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아, 이름 한 번 적기 진짜 힘드네. 인사해. 완전 다 젖어버렸어. 안에 축축해요. 아, 그래도 바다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다. 맛있어? 그냥 연유 라떼 아니야? 오늘 커피 많이 먹는다. 괜찮아, 어쩌다 먹는 건데. 근데 어차피 이것도 다 못 먹을걸? 오, 완전 꾸덕한 그것처럼 생겼어. 너무 좋다. 여유. 이렇게 둘이 온전하게 보내는 건 마지막이겠지? 이렇게 평화롭게 여유를 보내는 건 마지막이겠지?
View 맛집입니다. View 맛집. 여기는 탑스텐 호텔이라고 강릉 시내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고, 좀 이렇게 도심 한복판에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오는 길에 사람도 거의 없고 해안도로가 미쳤어요. View가 완전 미쳐가지고 여기 좀 조용하고 도심에서 좀 떨어져 있긴 하지만 조용히 쉬기 딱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가 1박에 13만 얼마였는데 저 바다 view고 약간 프로모션이 early check-in, late checkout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 게 있어서 저희는 내일 2시 체크아웃 합니다. 그래서 호텔 너무 만족하고 이제 좀 쉬어야겠어요. 아까 중앙시장 가가지고 요건 어묵고로케 샀고 이건 베니 닭강정 샀는데 좀 쉬고 한숨 자고 이따 간식으로 먹으려고요. 이 토퍼를 제가 바닷가 가서 사진 찍으려고 열심히 만들었는데 아까 바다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거를 꺼낼 수가 없었어요. 삼각대도 가져왔는데 펼칠 수가 없었어요. 바다 때문에 다 날아갈까 봐. 그래서 여기서라도 열심히 좀 찍어야겠어, 사진을. 오, 자연광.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가 놀라운 걸 하나 또 발견했지 뭡니까? 여기는 산view, 동네view. <laughs> 아니, 아침에 빛이 새어 들어오길래 뭐야 하고 열어봤더니 창문이더라고요. 벽인 줄 알았더니. 야, 그러니까 기역자로 창문이에요. 이렇게 기역자로 창문돼 있는 호텔이 더 비싸거든요, 방이. 근데 여기는 같은 가격에, 생각해보니까 여기가 제일 끝방이에요. 코너 제일 끝방이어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득템이죠. 그러니까 방을 들어와서 보면, 여기 문을 열고 들어와서 보면 왼쪽은 옷장 있고 오른쪽에 화장실, 여기 밑에 냉장고 있고요. 왼쪽으로 촥 이렇게 통창 view 촥 보고, 여기 TV가 진짜 커요. 그리고 맞은편에 퀸 사이즈 침대. 그러니까 여기 누워서 TV 보면서 경치 보면서 힐링하는 그런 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의자랑 테이블도 있었는데 치워버렸고, 이렇게 촥 죽이죠. 너무 멋진 방이에요.
구간 단속 해제 지점입니다.
순두부 정식을 시켰어요. 맛있겠다. 근데 맛있다. 내가 원하던 거야. 고소해. 나는 아주 만족스러워.
많이 먹어. 맛있나요?
아직 안 먹었어.
음,
되게 고소하다. 근데 이게 인절미 맛인가? 익숙한 맛이야. 비슷한 맛이 나 왠지 날 것 같은데? 얘랑? 다르네. 정말 흑임자다.
음,
인절미가 더 맛있다. 그치?
음,
순두부는 그럼 진짜 순두부 맛이겠네?
그러겠지.
근데 흑임자 먹고 이거 먹으니까 아무 맛도 안 나. <laughs> 너무 강력해, 흑임자가.
음,
약간 금방 질릴 것 같아. 흑임자.
음.